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밤마다 잠 못 이루고 계신가요? 이천이십오 년 수능을 앞둔 자녀를 보면서 가슴이 조마조마하신가요? 아이가 책상 앞에 앉아있는 모습을 보면 잘 먹이고 있는지, 건강은 괜찮은지, 시험 당일에 실수하지 않을지 온갖 걱정이 밀려오시죠? 저도 압니다. 부모의 마음이란 그런 것입니다. 아무리 믿음이 있어도 자녀 일 앞에서는 마음이 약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올해 수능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 목요일에 치러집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날이 다가올수록 더욱 불안해지시죠? 하지만 여러분, 오늘 이 시간만큼은 그 무거운 짐을 잠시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자녀를 여러분보다 더 사랑하십니다. 그분은 이미 가장 좋은 계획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 단순한 기도문이 아닙니다. 성경적 원리에 기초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는 강력한 기도의 방법입니다. 이 기도를 드리고 나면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을 확신하게 되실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다른 부모님들에게도 이 은혜가 전해질 수 있도록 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섯 가지 강력한 기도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드려야 할 기도는 하나님의 주권과 보호하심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서 육 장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이 말씀은 다니엘이 사자 굴에서 기적적으로 구원받은 후에 한 고백입니다. 다니엘은 페르시아 제국의 고위 관리였습니다. 그런데 다른 관리들의 시기와 질투로 인해 억울하게 사자 굴에 던져졌죠. 당시 법에 따르면 삼십 일 동안 왕 외에 다른 신에게 기도하면 사자 굴에 던져지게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는 그 법을 알면서도 하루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결국 사자 굴에 던져졌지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습니다. 다니엘은 단 한 곳도 다치지 않고 나왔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라는 표현을 주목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위험에 처하기 전에 이미 천사를 보내시는 분입니다. 미리 준비하시고 미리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을 보여줍니다. 굶주린 사자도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는 입을 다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수능 시험이 하나님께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 오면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다니엘은 정직하게 살았고 신실하게 기도했습니다.
그의 삶이 하나님 앞에 떳떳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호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제 자녀를 주님의 보호하심 아래 맡깁니다. 다니엘을 사자 굴에서 지키신 것처럼 제 아이를 수능이라는 시험장에서 지켜주시옵소서. 시험 전날 밤부터 시험이 끝날 때까지 주님의 천사를 보내어 지켜주시옵소서. 가는 길을 안전하게 인도하시고 시험장에서 모든 위험과 사고로부터 보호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주권 아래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시옵소서. 여러분, 이 기도의 핵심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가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 결국 그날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실제로 작년에 어떤 어머니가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저는 수능 한 달 전부터 매일 새벽 이 기도를 드렸어요. 다니엘이 사자 굴에서 보호받은 것처럼 제 아이도 지켜달라고요. 그랬더니 수능 당일 아이가 탄 지하철이 고장으로 멈췄는데도 신기하게 시험 시작 십 분 전에 도착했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셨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의 자녀를 보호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안심하고 맡기십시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기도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녀를 위해 지혜와 총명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열왕기상 삼 장 구 절과 십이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이 말씀은 젊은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장면입니다. 솔로몬은 다윗의 아들로 매우 젊은 나이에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부족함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죠. 제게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기도를 매우 기뻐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이 부귀영화를 구하지 않고 지혜를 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에게 지혜뿐만 아니라 부와 영광까지 주셨습니다. 듣는 마음은 히브리어로 레브쇼메아인데 이것은 단순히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깊이 이해하고 분별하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수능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지식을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정확히 이해하고 올바른 답을 찾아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는 올바른 판단력을 말합니다. 수능 시험에서 여러 선택지 중에 정답을 골라내는 것, 이것이 바로 분별력입니다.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 아낌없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것처럼 제 자녀에게도 지혜와 총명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시험 문제를 볼 때 명확하게 이해하는 지혜를 주시고 배운 것을 정확하게 기억하는 총명을 주시옵소서. 선택지 앞에서 헷갈리지 않고 올바른 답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국어, 수학, 영어, 탐구 과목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최선의 결과를 얻게 하시옵소서. 여러분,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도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후히 주신다는 것은 인색하지 않게 넉넉하게 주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지혜를 구하는 자녀에게 가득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실제로 어떤 집사님이 이렇게 간증했습니다. 저는 수능 삼 개월 전부터 매일 아침 아이 머리에 손을 얹고 지혜의 기도를 했어요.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를 우리 아이에게도 주세요라고요. 그랬더니 아이가 수능 당일 평소에 어려워하던 수학 문제가 시험장에서는 신기하게 술술 풀렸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보니 모두 정답이었어요. 하나님의 지혜는 이렇게 실제적입니다. 그 지혜를 여러분의 자녀에게 구하십시오. 그렇다면 이제 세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는 자녀의 건강과 체력을 지켜달라는 기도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이 말씀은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져 치유받은 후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 많은 의사에게 다녔지만 아무도 그녀를 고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녀의 재산만 다 없어졌고 병은 더 악화되었죠. 하지만 그녀는 예수님에 대해 들었습니다. 그리고 믿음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것이다라는 믿음이요. 그래서 그녀는 군중 틈을 비집고 들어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병이 나았습니다. 딸아라는 호칭에 주목하십시오. 예수님은 그녀를 딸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이것은 매우 친밀하고 애정 어린 호칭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는 믿음의 중요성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평안히 가라는 단순히 집으로 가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마음의 평안, 영혼의 평안을 주시는 것입니다. 병이 나았을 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치유해 주신 것이죠. 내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는 완전한 회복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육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영적 건강까지 책임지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혈루증 여인을 고치신 것처럼 제 자녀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수능을 앞두고 면역력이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감기나 독감에 걸리지 않게 지켜주시옵소서. 시험 전날 밤 깊은 잠을 주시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시험 보는 동안 두통, 복통, 어지럼증 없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게 하시옵소서. 집중력과 기억력이 최고로 발휘될 수 있도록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여러분, 수능 당일의 컨디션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그동안 열심히 준비해도 당일 몸이 아프거나 컨디션이 나쁘면 실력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환절기에는 감기에 걸리기 쉽습니다. 또한 시험을 앞두고 스트레스로 인해 면역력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한 권사님이 이렇게 간증했습니다. 저희 아이가 수능 일주일 전에 독감 기운이 있었어요. 열이 나고 몸이 아파서 너무 걱정됐죠. 그런데 제가 밤새도록 이 기도를 드렸어요. 혈루증 여인을 고치신 주님, 우리 아이도 고쳐주세요라고요. 신기하게도 다음 날부터 열이 내리고 수능 당일에는 완전히 회복되어서 시험을 잘 봤어요. 하나님은 치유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께 여러분 자녀의 건강을 맡기십시오. 그런데 여기서 잠깐 한 가지 더 중요한 기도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불안과 두려움을 이기는 기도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실 때 일어난 일입니다. 갑자기 큰 광풍이 일어났습니다. 파도가 배에 들이쳐서 배에 물이 가득 찼습니다. 제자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바람을 향해 잠잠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바다를 향해 고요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순간 바람이 그치고 바다가 잔잔해졌습니다. 잠잠하라 고요하라는 헬라어로 시오파 페피모소인데 이것은 입을 다물고 조용히 하라는 강한 명령형입니다. 마치 부모가 우는 아이를 달래듯이 예수님께서 폭풍을 잠재우신 것입니다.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는 즉각적인 변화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즉시 이루어집니다. 폭풍 같은 상황도 예수님의 한마디 말씀으로 평온해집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는 예수님의 질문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계시는데 왜 두려워하냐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와 함께 계시는데 우리가 왜 두려워해야 하겠습니까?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폭풍을 잠재우신 예수님께서 제 자녀의 마음속 폭풍도 잠재워 주시옵소서. 불안과 두려움이라는 파도가 아이를 덮치려 할 때 잠잠하라, 고요하라 명령해 주시옵소서. 시험 전날 밤 초조함으로 잠 못 이루지 않게 하시고 평온한 마음으로 깊은 잠을 주시옵소서. 시험장에서 긴장하거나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고 침착하게 문제를 풀 수 있게 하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다는 확신으로 평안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수능을 앞둔 학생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바로 불안입니다. 시험을 망치면 어떡하지? 문제가 너무 어려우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들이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밤에 잠을 못 자고 식욕이 없어지고 심지어 공황 증세를 보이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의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영적인 문제입니다. 그래서 부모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한 어머니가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제 아이가 수능 한 달 전부터 불안 증세가 심했어요. 밤마다 악몽을 꾸고 심장이 두근거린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매일 밤 아이가 잠들기 전에 이 말씀을 읽어주며 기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폭풍을 잠재우신 것처럼 내 마음의 폭풍도 잠재워 주실 거야 라고요. 일주일쯤 지나니까 아이가 평온해지기 시작했고 수능 당일에는 오히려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시험을 봤어요. 하나님의 평강은 인간의 이해를 뛰어넘습니다. 그 평강을 여러분의 자녀에게 구하십시오. 그럼 이제 다섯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최선을 다하는 집중력과 끈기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두고 피땀을 흘리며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졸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기도하러 가셨는데 세 번 다 제자들은 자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은 원하지만 육신이 약하구나. 시험에 들지 않게는 유혹에 빠지지 않게, 실패하지 않게 하라는 의미입니다. 수능도 일종의 시험입니다. 육체적, 정신적 시험이죠. 깨어있어 기도하라는 정신을 차리고 집중하라는 뜻입니다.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말고 최선을 다하라는 것이죠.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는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마음으로는 열심히 하고 싶지만 육체는 쉽게 지칩니다. 집중력이 떨어지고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겟세마네 동산에서 끝까지 기도하신 예수님처럼 제 자녀도 수능 마지막 순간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게 하시옵소서. 첫 교시부터 마지막 교시까지 또렷한 정신으로 문제를 풀 수 있게 하시옵소서. 중간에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끈기를 주시옵소서. 피곤하거나 졸음이 오지 않게 하시고 계속해서 깨어있는 정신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육신이 약할 때 주님께서 힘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수능은 하루 종일 치러지는 긴 시험입니다. 아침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시작해서 오후 다섯 시 사십오 분까지 계속됩니다. 중간중간 쉬는 시간이 있지만 정신적으로 매우 힘든 일정입니다. 특히 오후가 되면 집중력이 떨어지기 쉽습니다. 배도 고프고 머리도 아프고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한 집사님이 이렇게 간증했습니다. 저희 아이가 평소 체력이 약해서 오후만 되면 집중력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수능 일주일 전부터 매일 이 기도를 드렸습니다. 겟세마네에서 끝까지 기도하신 예수님처럼 우리 아이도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하게 해주세요라고요. 신기하게도 수능 당일 아이가 마지막 시험까지 전혀 피곤함을 느끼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오히려 더 집중이 잘 됐대요. 하나님은 우리가 약할 때 힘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 힘을 여러분의 자녀에게 구하십시오. 그럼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기도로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을 신뢰하는 기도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바울은 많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매맞고 감옥에 갇히고 배가 난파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이루어짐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단순히 입으로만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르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이의 인생을 이미 계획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는 놀라운 약속입니다. 모든 것이라는 말에 주목하십시오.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성공도 실패도 모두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수능 결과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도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원하는 결과가 아닌 주님께서 원하시는 결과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제 자녀에게 가장 좋은 길이 무엇인지는 주님만 아십니다. 주님께서 예비하신 대학으로, 주님께서 계획하신 전공으로, 주님께서 정하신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제 욕심과 기대를 내려놓고 주님의 완벽하신 계획을 신뢰합니다. 수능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그것을 통해 주님의 선하심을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가 가장 어려운 기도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학, 우리가 바라는 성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내 계획보다 더 좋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 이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실제로 어떤 권사님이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저는 아이가 의대에 가기를 바랐어요. 하지만 수능 점수가 생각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실망했죠. 하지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맡겼어요. 그랬더니 아이가 다른 학과에 진학했는데 거기서 정말 좋은 교수님을 만났고 자기 적성에 딱 맞는 분야를 발견했어요. 지금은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어 행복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보니 의대가 아니라 그 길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더 크고 좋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것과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아, 그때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로 인도하셨구나 라고요. 그러니 이 기도를 용기 있게 드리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믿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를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여섯 가지 기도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주권과 보호하심을 구하는 기도였습니다. 다니엘을 사자 굴에서 지키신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도 지키십니다. 둘째, 지혜와 총명을 구하는 기도였습니다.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에게도 지혜를 주십니다. 셋째, 건강과 체력을 지켜달라는 기도였습니다. 혈루증 여인을 고치신 예수님께서 우리 자녀의 건강도 지키십니다. 넷째, 불안과 두려움을 이기는 기도였습니다. 폭풍을 잠재우신 예수님께서 우리 자녀의 마음도 평온하게 하십니다.
다섯째, 최선을 다하는 집중력과 끈기를 구하는 기도였습니다. 겟세마네에서 끝까지 기도하신 예수님께서 우리 자녀에게도 끈기를 주십니다. 여섯째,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을 신뢰하는 기도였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여러분, 이 기도들을 매일 드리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 수능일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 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수능 점수가 여러분 자녀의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계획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오늘부터 두려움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대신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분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분의 자녀를 지키시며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수능 당일 아침 자녀를 시험장에 보내기 전에 짧게라도 이렇게 축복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실 거야. 다니엘을 지키신 하나님, 솔로몬에게 지혜 주신 하나님께서 너를 도우실 거야. 평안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로 더 많은 부모님들이 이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나눠주세요. 우리 아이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수능 잘 보게 해주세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기도하면 더 큰 능력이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매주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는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짧은 축복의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어머니들과 그들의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 수능에서 최선의 결과를 얻게 하시고 무엇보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불안과 두려움 대신 평안과 확신을 주시고 결과와 상관없이 주님의 선하심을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이 모든 수험생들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를 축복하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수능을 앞둔 자녀를 위해 밤마다 기도하시는 어머니들을 위한 특별한 기도문입니다. 다니엘의 보호, 솔로몬의 지혜, 예수님의 치유와 평안을 구하는 여섯 가지 성경적 기도를 통해 자녀의 수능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 기도를 매일 드리시면 불안이 평안으로, 두려움이 확신으로 바뀌는 놀라운 경험을 하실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부모님들과 이 은혜를 나눠주세요.